먹어봐. 그렇게 하면 먹을 수 없잖아.
먹을 수 있어.
맛있어?
그거는 slicing 하는 거야.
응.
Slicing.
Slicing 하는 거야?
Party, whoo! Pizza, pizza party, whoo! 빨간색, 너무 많이, it's pizza, pizza party, pizza, pizza party. When to make sausage, you rub it, you rub it, you spread, spread, spread it. Pizza, pizza party, pizza, pizza party. When you make a topping, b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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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ter. 아니 혼자는 아빠 또 뭐 필요하면 얘기해. 여기 lunchbox 있어.
응,
아, 배고프면 얘기해.
알겠어. 응.
배고파? 아빠,
포크로 먹어, 포크로.
아니, 이렇게 막을 줘야 돼. 이렇게 막을. 이것도 이렇게.
아유, 난리네, 난리. 오, 둘이 되게 멋있는데, 오늘.
나 여기 붙었어. 워워워. 나 여기 붙어버렸다고.
니네 개미야?
My 맛있게 안녕. 엄마 여기 안에서 놀고 있어.
거기 안에서 놀고 있대? 이안이는 안 놀아도 돼. 이안아. 개미가 논대. 개미 놀게 냅둬. 손 탁탁 털어. 탁탁 털어.
이거는 뭐야, 엄마?
카드 같은데?
저거 해봤어? 미로? 어? 어, 아니. 나 어차피 길 못 찾아서. <laughs> 얘는 왜 하울링을 하는 거야?
온다 온다 얘들아.
진짜 시끄러워서. 나 보여. 라이트에서 보여줄게.
오스굿 라인 2에 있어요?
아니, 라인 1.
라인 1에 있어요?
원.
어.
이거.
아, 라이트 있는 데서 보여주겠다고? 오, 오스굿 거기 있네.
알겠지?
어.
라인 2에 있잖아.
라인 2에 있죠.
이거 봐.
헉, 그러네. 아.
This one is was the best. I'm sorry. I give it to you. Who else? Liam and Kim. Oh, Theodore.
오. 아, 먹어도 돼. 바닐라 맛이 나네? 맞아?
엄마 이거 벗겨줄까? 컵 벗겨줄까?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해서 앙 먹어. 맛있어? <laughs>
이게 하얀 거 맛있다.
맛있어?
He was climbing on the bed over there. We should check the beds.
이안아, are you gonna share with mommy? 이안이야, 혼자 다 먹고 싶으면 다 먹어도 돼. Share하고 싶어? Thank you.
Let's go find your
거의 다 먹었네, 이안이. 이안이 없어졌다.
아니, 거의 다 먹은 게 아니고 엄마 이렇게 먹었는데.
그렇게 먹으라고?
그러니까 하얀 거 안에 하얀 거 이렇게
응? 하얀 거 먹으라고, 엄마?
크림이야.
아, 크림이야? 엄마 크림 먹을까?
엄마 진짜 좋아하니까.
진짜 좋아하니까? <laughs> 아니야, 이안이 크림 좋아하니까 먹어. 맛있어? 응.
Would you like to come and sing with us?
응.
이제 summer, spring이야, rain이야, summer야, winter야?
아니? 다 한번 눌러봐. 뭐라고 얘기해 주는지. 여길 눌러봐.
Winter. Fall.
어? 너 옷이 바뀐 것 같다?
Summer. 너무 커.
너무 커. 어떡하지?
이걸로 잘라 잘라 해보자.
그래, 그걸로 잘라 잘라 해봐.
엄마, 지금 꾸고 있어서 너무 바빠.
어. 그거 칼이 돼? 아, 바빠, 이안이.
해보자.
그래, 그걸로 잘라 잘라 해보자. 응.
이거는 이렇게 자르면 되겠다.
저걸로 한번 잘라볼까? <gasps> 어때? 이걸로 자르면 되지?
이거는 잘라 잘라 해보자.
어, 이걸로 이렇게 잘랐어, 형아가. 한번 해봐.
엄마, 뭐가 잘 안 되면 얘가 딱 찾았어요.
응, 그래, 그래. 어?
거기 번호를 눌러요.
아, 거기 번호를 눌러야 돼?
삐삐삐삐. 삐삐삐삐삐삐삐. 딱. 엄마, 네모치. 엄마, 이안이
응, 응.
이 바나나 하고
어, 저기 치킨도 이안아.
여기 한 개 넣고.
음. <laughs>
엄마, 엄마, 얘 바꿀
내 bun 위에 뭘 올려야 될까?
몰라.
짜잔, 이게 뭘까?
Lettuce.
맞았어. 그리고 짜잔, 이게 뭘까?
치즈.
치즈.
얘 favorite 하는 거.
얘 favorite이야.
이거 봐.
와, 맛있게 생겼다 벌써. 이건 뭘까?
Tomato.
Tomato.
Tomato리.
Tomato리. 자, 이건 뭘까?
Pepper.
Pepper.
Spicy.
<gasps> Spicy.
Spicy. 이거 얘는 못 먹으니까 아빠한테 줄까?
<laughs> 안 먹고 싶으면 안 붙여도 돼요. 근데 이건 별로 안 spicy한 pepper이야.
이 그러면 붙일래.
붙일래? 응. 많이 안 spicy해. 나중에 이안이도 먹어봐. 이거는
버거.
버거.
오늘 버거 먹는데.
아, 오늘 버거 먹었어? 오늘 lunch 뭐 먹었는지 기억났네.
뭐해?
Bread. 우와, 이안이가 정말 맛있는 버거 만들었네.
아까 전에도 햄버거 먹는데.
진짜.
엄마, 이거 봐. 돼지가 있었는데 늑대가 있네.
그러네. 뭐가 있을까요? Next page는 fish가 있어. 이안이 여기 친구들이 낚시를 이렇게 하고 있지?
응.
낚시에 뭐가 걸리는지 한번 봐보자. 알았지?
응.
누가 빨간 fish를 낚았을까?
에이, 엄마, 이렇게 그럽, 그럽.
응.
엄마, 이거 얘를 잡았어.
아, 그렇구나. 엄마가 잡았구나.
엄마가 한 개를 잡았어.
이번엔 이 green fish는 누가 잡았을까?
그럽, 그럽.
Glug, glug.
고양이가 잡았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이건 bluefish야. 오, 이렇게 생겼어.
응.
맞아.
어.
오, 오.
멍멍이.
멍멍이가 잡았네. 이번에는 엄청 기다란 이거 이름이 eel이라고 해. eel.
응.
진짜 길지?
왜?
Swimming, swimming, swimming.
엄마, 얘를 지나가 버려.
지나가 버렸어?
이 거의 잡아.
<laughs> 잡아버렸어.
잡아버렸어.
이안이도 잡았네. 그래서 엄청 재밌을 것 같아. <gasps> 우와.
이거 다 마트네.
맞아. 어떤 마트인지 이안이가 이렇게.
병원 두 개 있네.
맞아, 맞아. 이거는 fruit 마트지. 그래서 여기 fruit 여기 붙여있지.
엄마, 이거 오픈했대.
오픈했네. 여긴 장난감 마트라서 장난감, toy 이렇게 써있지. 이안이가 다 이렇게 간판에 붙여주는 거야. 알았지?
응?
자, 이거는 vegetable store라고 써있어. vegetable store 어디 있을까?
이거.
맞았어.
Carrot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 담아야 되겠다.
그러네. 잘했어. 이번에는 it says 빵이라고 써있고 bakery 써있어. 어디다 붙여줘야 될까?
이거.
<gasps> 맞았어. 너무 잘하는데.
여기다 하지 말고 위에다 해야 되겠다. 누가 몰랐어.
어, 맞아, 맞아. 아이고, 너무 잘한다. 이건 시계를 파는 곳이래. 시계 파는 곳에다 붙여줄까?
이거.
맞았어. 너무 잘하는데. 이번엔 신발 가게.
이거.
음흠.
이거.
그거 신발 가게인가?
이거.
그게 신발 가게인가?
응.
맞았어. 이번엔 모자를 파는 곳.
이거.
거기 모자를 파는 거 있어?
이거.
거기 모자를 팔고 있어?
이거.
거기 모자 팔고 있는 거야?
이거.
거기 모자 팔고 있어?
응.
맞았어. 이번엔 fish market 써 있어. 생선 써 있네. 어, 와우, 잘하는데. 이번엔 여기 flower 써 있고 위에 꽃집 써 있어요. 어디 있을까?
어디? 왜 깍두기랑 같이 있어?
맞았어. 뭐랑 같이 있어?
깍두기.
어?
깍두기.
아, cactus. Cactus도 꽃집에 팔고 있어. 꽃집에 나무도 있고 cactus도 있고 flower도 있고 다 있지. 이건 pharmacy. Pharmacy는 약국이래. 약을 파는 곳은 어디일까?
이거?
맞았어. 병원 바로 옆에 있었네. 이거는 jewelry store.
요리 있어? 그거는 어디다 붙여야 돼?
하나 남았을까? 링도 팔고 왕관도 팔고 그런 데가 있대. 한번 찾아봐, 이한이가.
이거?
어, 맞았어. 너무 잘하는데.
마지막인데.
마지막이었어. 잘했어. Next page 또 해볼까?
이거.
그거? 이건 안경이래. 안경 써있네. Optical store.
근데 그거는 어디 갔지?
어떤 거? 야, 피피 마려워?
아니, toy도 없는데.
Toy 여기 있잖아. Toy 써있고 장난감 써있네.
이것도 안 했고, 이것도
이거는 이미 다 있었어. 우리가 없는 데다 붙여준 거야. 이거 과일 써있고 fruit 써있지? 이건 뭐라고 써있어?
왜 여기는 아무도 안 써 있었어?
응, 그래서 이한이가 붙여줬지?
그럼 next page.
응, next page. <gasps> 우와, so many birds. 다른 친구들도 한번.
아!
<laughs> 맞아. Black crow는 아! 이렇게 하지? 자, 자. Bird. Next page 한번 볼까? <gasps> 자, next page는 바닷가야.
뭐 이것도 있고 밤에는 부엉이 붙이면 돼.
바다가 있고, 맞아. 밤에는 부엉이.
이 형들 붙이면 되겠다.
오, 이 친구들은 밤에 있는 친구들이지?
마우스가 무섭나 봐.
그런가 봐. 아마 owl이 무서워서 그런가 봐.
아마 여기에 있으면 되겠다.
어, 무서우면 거기다가 해줄까? 알았어.
I think so.
You think so? Okay.
엄마, 무섭나 봐.
자, 쥐 붙여줘.
엄마, 빨리 붙여주자.
그러자.
안 무섭지? 와, 안 무섭대.
<laughs> 안 무섭대. 바닷가에는 seagull이 많이 살고 있대.
Seagull은 맛있는 까까도 좋아하고 작은 fish도 좋아하고 하늘을 슝 날아다니다가 물속에 fish가 보이지? 그러면 풍덩 해가지고 이렇게 fish를 잔뜩 잡아먹는 거야. 자, 됐어. 이안이 ducky가 물 위에 둥둥 떠다니는 거 본 적 있어요?
응.
맞아. Ducky는 물 위에 둥둥 떠다녀.
응.
응.
Next page.
냠냠마트잖아. 냠냠마트에 맛있는 거를 우리
어머, 얘 앉고 있네.
이안이처럼 앉아있네, 카트에. 카트에 맛있는 거 집어넣자. 엄마가 막 냠냠마트 가서 멜론도 사고, pear도 사고, 두부도 사고, carrot도 사고, 오이도 사고, potato도 사고.
뭐 야니는 onion도 사고 이거는 spice는 엄마가 먹고 이거는 야이 진짜 좋아하는 그 바나나, 밀크 진짜 많네.
어. <laughs> 어, 엄마가 먹고. 어허. 그러네.
Eggs, fish, apple, 뭐지?
뭘까?
도넛,
맞아.
치킨, 어, 응?
뭘까, 그거?
뭐지?
I think it's 감 아니면 귤 같은데 어때? 어떻게 생각해, 아니네?
I think 감, 감,
감 같아. 뭐,
Beef인가 pork인가 고기.
내 생각엔, 엄마 생각에는 beef 같아.
Beef,
이거 뭔지 알아?
Chinese.
Chives, 오케이. 똑똑해. <laughs> 우리 엄마가 요리 만드는 도구를 엄마 좀 주자, 알았지? 요리할 수 있게 엄마 도와주자. 쿠쿠네, 쿠쿠. 쿠쿠도 있고, 여기 프라이팬도 있네.
이거 egg도 여기다
맞아. <laughs> 이렇게 다 놔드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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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고마워. 이건 pot도 있고, 국자도 있고,
여기다 안 했는데.
어, 이건 이건 뒤집개도 있고.
응.
맞아, 맞아.
Egg
여기 이렇게 flip하는 거지? 이거 salt and pepper도 있대.
응?
응?
뭐 여기 위에 먼저 있으니까 여기 밑에다가 하자.
응. <gasps> 그럴까, 우리? 그러자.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잘하는데, 야니?
Next page.
Next page. Next page. Last one이네, last one.
우산이 없어.
친구들이, 저 친구들이 비를 맞고 있어. 얼른 우산 씌워주자, 우리가. 맞지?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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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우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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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산. 우산 씌워줘. 우산 씌워줘.
너 빨리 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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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산, 우산, 우산. 짜잔! 다 했어요. 잘했어요. 자, 길쭉, 길쭉, 코가 긴
코끼리. 아기 코끼리.
에요.
엄마.
뱃속에 21개월 동안 있다가 태어나요.
코끼리는
코끼리는 진흙 목욕하는 것을 좋아해요.
아두
프.
아프리카 코끼리는
맞아. 아프리카 코끼리는 귀가 날개처럼 엄청 커. <gasps> 귀가 진짜 크다, 그치? 얼굴보다 더 큰데? 진짜 크네. 쿵쿵쿵, 쿵쿵쿵 커다란 발자국 소리가 들려요. 육지에 사는 동물들 중에서 코끼리는 가장 덩치가 커요. 길쭉, 길쭉
코끼리는 코가
길어요. 얼만큼 기냐고요? 이만큼. 엄청 길지?
코끼리는
힘이 세요.
코로 아무도.
코로 나무도 번쩍 들어 올려요. 힘이 진짜 세지?
뭐 아까 전 아빠 5시에 오기로 했는데 16:44이야.
아직 4:44밖에 안 됐어.